음, 아까 먹었잖아. 먼지. 신라면.
엄마씨, 엄마씨.
야,
아유, 발 다 밟았네.
신라면? 그냥 먹어야지, 이거.
아니야.
Oh my God.
신상이 따로 없다. 모자 잘 어울린다 진짜. 완전 레알 레알 꿀템이다 꿀템.
모자 주웠어요.
집에서 직접 담근 김치.
저는 한인마트에서 산 라면.
그러면
야. 안 죽어?
응.
저것은? 어디 갔지?
다시 나온다.
없잖아. 밥 말자. <laughs> 왜 이렇게 쳐다보고 있노?
니거 아니다. 아빠 거다. 네 것처럼 생겼지만 아빠 거다.
진짜. <laughs> 그리고서 물 조금 넣고 끓이자.
<laughs>
자기 밥 먹는다고 삐졌나? 음, 딱 좋아. 맛있다.